주인 밥 줘! 밥 줘!
주인 없는데?
여기 있잖아 리신.
이 주인 뒤졌어.
응? 벌써 죽었어?
응?
나 입양됐어?
어.
응.
몰랐냐?
놀랍게도.
뭐야, 나 아빠없어?
말해.
오!
우리 커플 신발이야.
왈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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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왈
야, 개소리 좀 안 나게 해라.
왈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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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.
아이고 죄송합니다. 저희 집 개새끼가 사람을 보면 자주 짖어가지고.
뭐야 뭐야, 돌이 말을 하네?
저 기계야.
이게 왜 기계야? 못생겼어.
개소리를 죽이는 방법 첫 번째, 시계를 맞춘다. 못 맞췄네. 실패.
<laughs>
기계가 존나 받아주기가 너무 힘들다.
아우 주인아, 뭔 문어를 저딴 걸 사왔냐?
아, 나 이거 어떻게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 미친 씨발.
일로 와봐.
오!
아 씨발.
와, 와,
양문을 하고.
아 개족같네. 아 족같네.
개소리를 100개는 성공했.
아 씨발 개족같네.
오, 나이스, 돈.
아 족같네.
어허.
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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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
던진다고?
공작이 때문에 안함.
어!
어,
리신은 뭔 짓이?
서렌 언제 열려? 위?
얘기지.
기계가 말을 하네.
뭐라, 레알 로봇이 말을 하네. 어휴.
강아지도 말하는데.
빡빡이도 말을 하네.
는 자기 이유가 있기 때문에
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!
공 써, 공 써, 공 써!
오!
<laughs>
공 써, 임마!
빡빡이라고 하자마자 바로 그냥.
배달,
공 써, 죽어!
우와!
이게 배달이다.
다시는 빡빡이를 욕하지 않겠습니다.
얄렐루.
미안한데
어? 시작!
아.
할몸 왜 거기 있어? 할몸 여기로 와.
영감 언제 와? 영감 언제 와? 해장국 해놨어.
<laughs> 아씨 애장국이지랄.
어?
오! 어? 뭐지?
할몸 왜 여기 있어?
아유 해장국 먹어요 영감.
아무나 나보고 똘똘이라 해봐.
아니, 똘똘아, 자살해.
다섯 시스템은 없습니다.
왜 자폭 안 하냐? 쓸모없네. 로봇이라면 자폭 기능이 있어야 돼.
할몸
왜냐면은 그래야 날 기억해줘 하면서 희생할 수 있다고. 좋아, 먼저 술통을 부시니까 나한테 안 나와.
저거 생각대로 안 되는 거 알지?
난 했으니까 안 말인데.
그거 언제까지 그게 생각하고 생각하는 건가?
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. 우리 기계 내비게이션 기능 없어가지고 씨 길 못 찾는다.
주인님 이것이 어딥니까?
아니 주인 그냥 당근 뭐야 저거 당근에서 그냥 모르는 놈이니까 가져왔지 주인. 솔직히 말해.
네가 타고 밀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응, 못 밀어.
대신 죽일 순 있죠.
우와!
<laughs> 대신 죽일 순 있죠.
<laughs> 안 보였네? 안 보이네? 아, 뭔 게임이지?
Ouch ouch.
어? 저 죽었다.
죽었다. 야, CS 발견하나 보냐?
오라? 야, 잠깐만! 야, 뭐야, 저 뭔 일이야? 잠깐만요.
아, 일로와.
야,
모자 깨지?
어, 이건 좀,
멍충멍충.
멍충 멍충.
모자 깨지? 짜고 싶지?
야 미니언이 배달한다.
아니
모자 깨지?
저거 미니언 니, 야 저거 미니언 니코야.
짜고 싶지?
움직임을 저렇게 할 리가 없어.
멍충멍충.
갱플 죽는 게 존나 어? 돼지 오줌 터트리는 소리 나잖아.
짜고 싶지? 모자 깨지?
뭐 성훈님한테 실례야.
오,
멍충멍충.
레전드네 그냥.
에라이.
야, 잠깐만, 안 돼!
할아버지 지금 몇 시에요?
지금 인천광역시 <laughs> 아저씨
뭐라고요?
성형이지랄.
재밌지?
뭐라고요?
우와! 하지만 죽였죠? 치료해드리면 역시 중국인 끝까지 노래 부르는 거 봐.
뭐라고?
덜덜덜. 역시
뭐라고?
공작이 중국이었어?
중국 형.
어쩐지 와가지고 조류독감 막 뿌려대더라.
덜덜 덜덜덜덜 달달달.
뭐라고?
정말 몰랐던 사실.
<laughs> 왜 우리도 막 지어내고 있는 게
놀랍다.
아, 뭐야.
진짜 몰랐어. 어?
오!
<laughs>
무슨 일이야? 응애 뭐요 이게?
오!
뭐요 이게? 뭔 일이요?
야,
뭐라.
응애!
야, 살려줘!
어,
오, 뭐야? 갑자기!
오, 뭐야, 야, 조렸다!
뭐야, 이걸?
나 집에 들어가서 개껌이나 먹으련다.
네가 뭘 할 수 있지? 네가 뭘 할 수 있냐고.
개껌 먹어야지. 응.
이렇게!
어,
과별이. 아, 나 돈이 없네.
어이씨.
PC 중계 패턴 미쳤다.
야, 힘나. 그 밀치기를 어떻게 한 거야?
우와, 죽을 뻔했다.
중무 사랑해요.
오, 템.
I love 중무.
결국은 사랑합니다.
출신 이 새끼 게임 그리고 이곳에 바로
<laughs>
아.
놔줘야
어?